안녕하십니까, 하수구 대마왕입니다. 오늘은 대구광역시 북구 대현동 싱크대 막힌 거 해결을 해드리러 왔습니다. 대충 내용 들어봤을 때 1년에 한 5번? 1년 사는 동안 5번 막혔대요. 두 달에 한 번꼴로 막힌 것 같아요. 일단 목적지에 도착을 했고요. 자, 이제 장비 챙겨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실례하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전화가 와가지고.
아, 네, 괜찮아요.
죄송합니다. 밑에 이거 발 매트만 좀 치워볼까요? 예. 자, 아파트 싱크대가 그렇게 까다롭지 않은데 왜 이렇게 해결이 잘 안 될까요? 문이 안 열리네. 사장님이 힘이 좋으신가 보다. 아, 저기 저렇게 있네. 큰일 났네. 최근에 언제 이거 뚫는 작업 하셨어요?
뚫는 거는 아니고 작년 11월이요.
네. 이사는 언제 오셨는데?
아마 11월 말경에 아마 1년 정도 됐어요.
네.
뚫어가지고 하니까 그러고 봄에 한 번 또 막혀가지고 또 넘었거든요.
네.
그렇게 막 조금 그 파이프가 오래돼서 그런 것 같다면서 하시긴 하더라고요.
파이프가 오래돼서 그렇다.
저희 아빠가 설비를 하셔서 하셨었어가지고 그 아시는 분이랑 좀 다른 업체랑 다 와보고 있는데 그냥 노후됐고 그냥 계속 이렇게 쓰셔야 될 것 같다면서 이렇게
네. 네. 계속. 최근에는 언제 뚫었다고요?
제가 여름에 잠깐 오고 여름에 한번 넘어서 방 닦고 놓고 덮어놨는데 저번에 요 앞에 연락드렸을 때 그때 열어보니까 또 음식물이 넘은 게 보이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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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지금 거리 되게 짧을 것 같은데. 여기 벽 상간에 바로 비틀 것 같은데, 여기 보니까. 그러니까 물 떨어지는 부분 있죠. 수직으로 배관이 내려가는 게 이쪽 벽인 것 같거든요.
맞아요. 네.
맞죠?
네.
맞죠? 저 잘 알죠?
네.
아, 카메라를 넣기 힘드네. 아, 어렵게 해놨지?
제일 중요한 게 저거 때문에
싱크대 이 다리발 자체도 그렇고, 왜 붙여놓은 거야 도대체? 사람 힘들게 하려고 이래놨나? 이거 왜 해놨지? 이거 굳이 해놓을 필요가 없는데 이렇게. 조금만 더 옆으로 가줬으면 좋을 뻔했는데.
그쵸.
응. 물이 지금 여기 엘보 이 바닥 쪽인데 보이는 면이 여기서 이렇게 딱 꺾여서 이제 저리로 가는 방향이거든요.
네. 네.
물이 지금 이미 좀 고여 있네요. 지금 이 상태에서도. 이거 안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힘들어. 카메라 좀 바꿔와야 되겠어요. 카메라가 조금 이 앞에 뻣뻣해가지고 각도가 안 나와서 지금 더 안 들어가요. 배관이 지금 좀 사이즈가 작거든요, 얘가. 쉽지 않네.
어떡해.
<laughs> 자세가 안 나오네.
네, 어떡해요.
오씨, 미치겠네.
덧대져 있는 것 때문에 더 그런 건가요?
아니요. 덧대져 있는 것도 조금 문제인데, 여기 지금 싱크대 다리발이 배관하고 붙어 있어요.
아,
이 지금 요 피스 있는 부분 있죠?
네.
다리발하고 싱크대 배관하고 이렇게 붙어 있어 가지고 지금 다리발이 여기 있으면 싱크대 배관이 이 옆에 있거든요.
그럼 하나 때려보자. 네. 네, 네.
와, 힘 받는다. 뭔가 좀 뻑뻑한 게 느껴지네요.
아, 네.
기름이 좀 굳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기름기가 있고 막 갈렸으면 이 케이블에도 이제 끈적끈적한 기름이 묻어 나올 거고, 이 체인에도 아마 그런 게 좀 묻어 나올 거예요. 한번 볼게요. 물 흘리면서 작업하는데 원래 카메라를 못 봤기 때문에 처음에 시작할 때 아주 막 많이 나쁜 상태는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작은 설거지라면 괜찮은데 이게 좀 이제 집들이 하거나 이렇게 설거지거리가 많으면 한 번에 많은 물을 쓰잖아요.
네. 네.
그럴 때 이제 네, 그런 것 같더라고요.
올라와요? 한 번에 그냥 이렇게 보면서도 많이 부어보긴 했어요.
네,
그 차올라요? 그랬을 때?
뚫어주시려고 오셨을 때 그렇게 한번 해봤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뚫기 전에는 막 올라왔는데 뚫고 나니까 또 올라오긴 하더라고요.
예. 괜찮죠? 예, 그러니까. 그게 원래 괜찮아져야지 정상인데.
그 싱크대 이렇게 하부장 열 때마다 악취도 나고 하니까 그거 저 인테리어 공사를 저 이사 오면서 여기 다 새로 다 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요.
공사하면서 뭐가 두 번 왔는지
아, 저걸 어떻게 좀 좋게 좋을까요?
다리 하나 없다고 큰일 나진 않으실런가요? 뗄까요?
큰일 나지는 않아요. 제가 차에 좀 갔다 와봐야 될 것 같아요.
네네네.
어차피 지금 내시경도 좀 갖다 놓고 작은 거 좀 가지고 와야 될 것 같고. 될까요? 있는 자재로 해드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가능할까요? 피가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요. 배관을 지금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일단 대봐야 될 것 같아요. 얘는 지금 수직으로 배관을 뽑아 올릴 수는 없고요. 이제 지금 여기에 수직으로 올라오면 이 판때기에 걸려요.
아,
그래서 배관을 이렇게 앞으로 그냥 꺾어가지고 당겨내야 될 것 같은 상황이거든요. 배관이 좀 기네, 생각보다. 여기까지. 지금 그 테두리에 붙어 있는 게 있잖아요.
네.
테두리에 붙어 있는 게 물때예요, 물때.
네.
지금 이제 배관이 관통해 가지고 들어갔고요. 여기가 이제 아파트 그 입상관.
그 공동으로
예, 그렇죠, 그렇죠. 거기가 이제 여기에요.
아,
거리가 얼마 안 돼요, 불과.
음, 네.
그냥 직진으로 간 건 아니고 한번 꺾였네요, 꺾이기는. 지금 이 상태에서는 지금 청소는 관통해 가지고 된 상태라 가지고 물만 좀 받아 가지고 흘려주면 이 지금 이 바닥에 있는 이런 기름 찌꺼기 같은 거 있죠.
네. 네. 네.
이런 애들은 다 바로 흘러가 버리거든요.
아, 그냥 뜨거운 물이나 이런 걸 부으.
뜨거운 물 안 부어도 지금 상태에서는.
아, 그래요? 아,
냄새 난다고 하셨잖아요.
네네네.
그건 여기서 좀 어떻게든 배관만 새로 이렇게 연장을 할 수 있으면 최대한 냄새 나는 거는 조금 막을 수는 있을 거는 같은데 일단 부속을 한번 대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배관이 누가 이거 작다고 그렇게 얘기했어요?
1년 전에 오셨던 분.
몇 밀리라고 했다고요?
3mm였나? 30mm였나?
40mm, 40mm. 보지도 않아도 저는 안 봐도 알겠는데 40mm인지. <laughs>
다른 아파트들보다는 배관이 작다고 하셨어요.
아, 그거는 맞지. 예. 와, 진짜 골 때리게 해놨네. 배관을 사람 왜 먹이려고 저래놨나? 아, 다리빨 빼봐도 괜찮겠죠?
별로 상관없을 것 같아요.
크게 제가 봐도 크게 의미가 없어 보여가지고. 중요한 건 이 옆에 다리빨 한 개 더 있는 거 아시죠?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여기 밑에도 하나 또 있어요.
아, 네네네.
얘만 아니면 좀 배관을 이렇게 한번 빼보려고 했는데 여기 배관이 또 하나 더 있어가지고 이 바로 밑에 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네네네. 아,
일단 제가 했고요. 일단 제가 저 차에 가서 그라인더로 좀 잘라야 되겠다. 자르고 조립 좀 해서 올라올게요. 여기 빼가지고 배관을 여기다가 뽑아 올려 드릴게요. 원래 수직으로 뽑아 올리면 좋은데 이 판때기 때문에 간섭이 돼서 수직으로는 못 올리거든요.
대각선으로 이렇게 그냥 이렇게.
옆으로 지금 이런 모양으로 이 상태에서 이런 모양으로 해서 여기에서 위로 이렇게 뽑으면 여기서 바로 그냥 꽂으면 되도록. 여러분 내려오네 오늘. 아, 참 곤란하네요.
목 안 마르세요? 음료수 따드릴까요?
네?
음료수 따드릴까요?
음료수요?
네.
좋죠. 아, 이미 또 준비하고 계셨구나.
아, 왔다 갔다.
감사합니다. 예. 높이가 안 나와가지고 좀 잘라야 돼서 집안에서 자르면 가루 날리거든요.
음. 그럼 역류는 왜 하는 거예요?
막혀서 역류하는 거는 막혀 있어서 역류를 하는 거고,
아, 그럼 처음에 드르드르 하셨던 게 그렇게 뚫어서.
예, 이걸로 이제 관통하는 거고.
그거 참 자세 안 나오네. 미치.
귀여워.
와, 진짜 골 때리네.
싱크대만 좀 옳게 돼 있어서 그래요.
돈 주고 하신 거 맞죠?
네.
그래요? 비싸네. 자르기가 보일러 분배기 있고 싱크대 다리빨이 있고. 이제 다시 한번 오는 게 좋을 것 같아.
아, 그래요?
얘가 이렇게 꺾는 게 지금 문제거든요.
네.
이렇게 꺾어 올리는데 여기 지금 부속이 두 개가 들어갔단 말이에요.
음, 네. 네.
근데 요 바닥 배관이 지금 매립되어 있는 게 40mm니까 40mm 엘보 부속 한 개만 써가지고 이렇게 꺾어 놓고 여기서 이제 쭉 이렇게 와가지고 위에 뽑아 올려놓는 배관을 갖다가 50mm로 하면 되거든요.
네. 네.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얘는 일단 지금 뭐 물 사용하시는데 지장 없으니까 제가 내일 다시 한번 들리든지 그렇게 할게요.
네.
아, 괜히 헛질을 하는 것 같아. 있는 거 가지고 어떻게 해드리려고 하니까.
네. 유튜브랑 너무 똑같아서 진짜 너무 좋네요.
진짜요? 아, 이게 참 없는 자재 가지고 하려고 하니까 빡시네.
아, 번거로워서 어떡하세요. 아,
아, 괜찮아. 가까이 있으니까 요것만 좀 치워주세요.
네, 제가 채울게요. 네.
물은 일단 안심하고 쓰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예. 내일 뵙겠습니다.
네.
예.
이거 하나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내일 5시 반 이후라고 하셨죠?
네네네.
알았어요. 내 시간 맞춰볼게요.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하수구 대마왕입니다. 어제 거기 다시 왔습니다. 실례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식사는 하셨어요?
예, 밥 먹었죠? 뭐 먹었지? 아, 길바닥에서 볶음밥 먹었어요.
아, 왜 이렇게 말해서 드세요?
아, 현장에 놀러 갔다가 현장에 먼지가 너무 많아가지고 밖에 나와서 먹었어요.
아,
자, 보세요. 여기서 요 정도를 하면 싱크대에서 물이 내려가잖아요. 물이 내려가면 원래 이 배수통 자체에서도 냄새를 어느 정도 차단을 해주거든요.
음,
근데 이 하수구 냄새가 이리로 역류해서 올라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요 부분을 그냥 이렇게 호스를 살짝만 잘라내고 인위적으로 이렇게 물이 고여주게 만들면 여기서 물이 고여 있어서 하수구로 냄새가 또 이리로 또 역류하는 걸 이제 차단을 해줄 수가 있으니까, 냄새에 조금 민감하니까. 대신에 이게 단점이 조금 있을 수가 있어요. 이 단점이 뭐냐면 한꺼번에 뭐 음식물 찌꺼기 같은 게 내려가거나 하면 여기 물이 고여 있는 부분에서 막힐 수가 있어요. 혹시라도. 그리고 물이 고여 있으면 아무래도 이 고여 있는 부분에 물때라든지 기름기 같은 게 더 쉽게 끼일 수가 있어요.
네.
근데 만약에 싱크대 자체에서 물이 안 내려가는 상황이 생기면 요거 풀면 돼, 그냥.
아,
여기 물이 고여 있을 때 풀면 쏟아지겠지만 이제 물이 어느 정도 빠지고 나면 얘를 풀어서, 지금 물 없죠, 여기에.
네. 네네.
얘를 풀어서 여기 찌꺼기를 이제 여기 펴가지고 탁탁탁 털어주거나 청소하시거나 아니면 얘를 다 뽑아내고 새 걸로 교체하시면 돼요, 그냥.
빼면, 어, 네. 음, 네, 네네네.
쉽죠? 예. 너무 많이 자르면 별로 안 좋을 것 같아요.
네.
냄새만 아니면 그냥 조금 이제 뭐 잘라내고 하면 되는데 많이 자르는 거는 크게 도움이 안 될 것 같아요.
네.
왜요?
저희 신랑이 그, 그래도 괜히 바쁘신 분 괜히 부르지 말고 다른 데 불러라 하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아니다, 나는 그 왜 유튜브 보면 되게 설명 굉장히 잘해주시고 그렇잖아요.
<laughs>
저는 그거를 듣고 싶었거든요.
네.
저희 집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써야 된다 하면은 나는 그분한테 그렇게 처방을 받고 그래, 나는 인정하고 그렇게 살겠다 해가지고 <laughs> 그냥, 그냥 제가 고집을 부렸거든요.
예. 예. 예.
아, 그래. 아, 괜히 바쁘신 분 불러가지고 괜히 왔다 갔다 하게 하는 거 아니냐.
아, 요즘에 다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전화가 별로 없나?
아, 요즘 경기가 어려워서 그런 거 아닐까요? <laughs> 참고 가다 막힌 거.
그렇게 참고 살진 않을 건데요.
그러니까요. 아, 그래가지고 신랑이랑 그렇게 했는데, 아, 속이 시원하네요.
물 한번 틀어봐 주시고요. 물 가득 받아가지고 한번 좀 내려볼까요? 물 이제 한번 확 열어봐 주세요. 제 밑에 한번 볼게요.
잘 내려가죠?
네, 다 내려왔어요.
잘 내려갔고, 그 다음에 물 또 한 번 더 받아주시고, 이게 저는 이제 조립을 했기 때문에 혹시 물이 또 새는 데가 있나 없나 확인을 또 해야 돼요.
네. 네.
자, 다시 한번 시원하게 좀 부어주세요. 잘 내려가죠.
네.
끝.
네.
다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혹시 선생님, 그 화장실에 배수되는 구멍이
네. 네.
뭐라 해야 되지? 저희 신랑 말로는 벌레가 못 올라오게 트랩을 고정을 시켜놨다고 하더라고요.
있죠. 밑에 층에서 있지. 집에서 있는 게 아니고. 얘 자체가 지금 여기 붙어 있잖아요. 이렇게.
맞아요.
여기 붙어 있으니까 여기 지금 구멍이 지금 일부가 막혀 있으니까.
막히죠. 네. 음,
그런데 얘 자체가 조금 그런 것 같아. 쓰기가. 있는 게 낫긴 나아요. 근데 여기 테두리 있잖아요.
네.
이런데 찌꺼기가 생기면 이게 좀 심하게 박히면 손으로 돌리기 힘드니까 뭐 하나 이렇게 꽂아가지고 돌리면 이렇게 돌아가요.
네. 오,
이게 좀 쩔어 붙어서 그런 거예요. 잘 안 풀리는 게.
음,
얘는 그냥 청소 대충 한번 하고 꽂아 놓으시면 돼요.
네.
이대로 그냥 누르면 들어가거든요.
네.
그냥.
네, 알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저 잘하죠?
너무너무. 저 네일샵 하거든요. 손님들한테 막 자랑했거든요.
<laughs> 어디 사시는데요?
저 이 동네 바로 앞에서요.
진짜 네일샵.
네.
내일?
내일.
그럼 내일 좀 하러 갈게요.
네, 오세요.
내일 가면 돼요?
<laughs> 네, 오세요.
아, 예. 아, 네. 아, 예. 감사합니다. 됐어요. 이대로 이제 안에 뭐 수납할 거 하고 설거지도 하시면 돼요.
네. 요거는 간식으로 드시고요.
네.
빼빼로 데이라 빼빼로 준비했습니다.
오늘이에요?
아니에요. <laughs> 한참 남았어요.
아, 그렇지. 아, 깜짝이야.
네.
아, 그럼 11일 날 다시 올게요.
<laughs> 오늘도 들고 가세요.
동생도 어제 받았다 그러던데. 잘 먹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편하게 잘 쓰시기 바랍니다.
네. 유튜브 영상 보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좀 손님
홍보 많이 해드릴게요.
오시면 좀 구독 누르라고 말만 하지 마시고 했는가 확인도 좀 해주시고 좀 그렇게 좀 해주세요.
네.
요새 구독자가 빨리 안 늘어요, 생각보다.
그럴게요. 맞죠.
10만 되고 나서부터 완전 주춤하고 있어요, 지금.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빼빼로 잘 먹을게요.
네.
그 네일샵 어딘데요?
아, 여기 바로 앞에예요.
이름이 뭔데요?
온나 네일.
온나요?
네. 온나 할 때 온나 네일이요.
내일 온나 하면 되는데 온나 내일이에요 또. 아, 참. 내일 온나 했으면 더 낫잖아요.
그럼 내일 오잖아요. 온나 네일입니다.
온나 내일. 그럼 내일 올게요. 감사합니다. 네, 빨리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잠깐! 하수구 대마왕 채널에 드디어 멤버십이 생겼습니다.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대마왕 채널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 가입하시면 다양한 혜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